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유닛 십이 페이지 백팔 쪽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자, 이제 for가 처음에 나왔는데 십이 다시 일 번인데요. 굉장히 길죠. 일단 전치사 for는요, 알고 있는 뜻만 해도 굉장히 여러 가지죠. 그래서 이 for를 좀 쓰임에 따라서 여섯 가지로 정리를 해본 건데요. 자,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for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제일 기초적인 뜻이죠. 뭐뭐를 위하여, 뭐뭐를 목적으로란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예를 들면 Police reports indicate. 자, 경찰 발표가 말해주기를요. That he embezzled company funds. 그가 횡령했대요. Embezzle company funds 하면 회사 공금이죠. To pay for gambling. 자, 도박을 위해서, 도박하기 위해서, 도박에 돈을 쓰기 위해서 횡령했다가 되는 거겠죠. 자, 두 번째 for 플러스 명사 마찬가지인데요. 이게 바로 누구누구한테 있어서는 누구누구에 대해라고 해석이 될 수도 있겠죠. 자, 예를 들어서 어, fortunately for us. 자, 다행스럽게도, fortunately, 다행히도가 되는 거죠. 근데 뒤에 for us니까 우리한테는 다행스럽게도, 우리에게는 다행스럽게도가 되는 거겠죠. 어, the meeting has been rescheduled for next week. 자, 그 회의가 다음 주로 변경이 되었다, 스케줄이 다시 되었다 라는 뜻이겠죠. 이제 삼 번을 보면요. 마찬가지로 for 플러스 명사인데요. 이 경우는 뒤에 to부정사가 나올 경우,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 역할을 할 경우의 뜻입니다. 이럴 때는 누구누구는 누구누구가라고 해석을 해주시는데요. 예를 들면 It was very difficult for me to turn 나오죠. 자, to turn out이라는 뒤에 to부정사가 나왔고요. 자, for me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겠죠. 그렇다면 그것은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누구한테는? 나한테는 굉장히 어려웠다. To turn out, 만들어내는 것이 a more persuasive commercial, 좀 더 설득력 있는 광고를 만드는 게 나한테는 어려웠다가 되는 거겠죠. 자, 이제 또 뒤에 기간 표현 숫자가 나왔을 때 for인데요. 이럴 경우는 뭐뭐 동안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예를 들어서 for years 하면 몇 년 동안, for three years 삼 년 동안, for four years 사 년 동안 그냥 해석을 해주시면 되는 거겠죠. 자, 자, for 플러스 동명사인데요. 이거는 뭐뭐의 용도로 라고 해석하시면 적당한 해석입니다. 예를 들면 I need a machine. 나는 기계가 필요합니다. For cutting 뭐예요? 커팅하는 용도로 쓸 machine이 되는 거겠죠. 자르는 용도에, 자, 다음에 어, wood가 나오니까 이 목재를 자르는 용도의 기계가 필요합니다가 되는 겁니다. 자, 마지막으로 등위 접속사로 문장을 연결했을 때는 뜻이 약간 달라지는데요. 자, 이제 주어 동사, for 주어 동사라는 식으로 접속사의 형태로 쓰였을 경우죠. 이런 형태로 쓰였을 때는요, for가 because의 뜻을 갖고 있게 됩니다. 예를 들면, 어, He thinks that they cannot fire him. 그는요, 그들이 그를 자르지 못할 거라고, 해고하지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For he has an important role in the team. 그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기 때문에 자르지 못할 거라고 생각한다가 되는 거겠죠. 자, 그래서 등위 접속사로 쓰일 때는요, 왜냐하면 뭐뭐 하기 때문이다 라고 해석이 된다는 거, 자, 기억을 해두시고요. 일 번부터 육 번까지 한번 for의 쓰임새에 대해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제 예문을 보면서도 어떤 뜻으로 쓰였는지를 좀 알 수 있어야겠죠. 자, 일단 삼백삼십삼 번을 먼저 볼 건데요. 이제 어떤 형태로 쓰였는지 한번 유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For each person. 자, 바로 뒤에 명사가 나왔네요. 그러면 for 플러스 명사의 형태인데, 자, 각각의 사람들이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 한번 본문을 다시 살펴보면요. 일 번과 이 번과 삼 번이 for 플러스 명사 형태죠. 근데 누구누구를 위하여, 누구누구한테 있어서는, 그리고 누구는 누구가, 이렇게 세 가지 뜻이 있는데 어떤 뜻으로 해석을 해야 맞는 걸까요? 자, 뒤를 좀 자세히 보자면요. There are thousands of opportunities, challenges to expand ourselves. 뭐예요? 우리 자신을 확대할, 우리 자신을 넓혀갈 기회와 challenge, 도전이 thousands, 뭐예요? 수천 번이나 있습니다가 되는 거겠죠. 그렇다면 해석이 누구한테는 이라고 해석을 하셔야겠죠. 그래서 각각의 사람들한테는 수천 번의 기회가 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잘한 해석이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요, 이제 for를 정리를 조금 해보고요. 음, 십이 다시 이 번의 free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이 다시 이 번의 free인데요. free는 크게 두 가지 뜻으로 나뉘게 됩니다. 자, 일단 이제 자유로운이라는 뜻이 있고요. 무료로라는 뜻이 있는데요. 이게 좀 헷갈리는 게 형용사의 경우에는 두 가지 다 free라고 해석이 되지만, free라고 형태로 사용이 되지만요. 이제 부사로 나왔을 때가 문제인데요. 부사로 나왔을 때는 freely와 free로 나눠지게 된다는 뜻입니다. 자, 예를 들면 free가 있으면 자, 이 free라는 단어가 형용사와 부사로 모두 다 사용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렇지만 freely라고 하는 부사가 또 존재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free는 부사가 free도 되고 freely도 되고 두 가지 형태의 부사가 존재를 하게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free 부사로 사용했던 어떤 뜻으로 쓰인 걸까요? 공짜에 무료의 란 뜻으로 free가 사용이 된 거고요. freely라고 해석이 되면 어떻게 돼야 될까요? 그렇죠. 자유롭게 라고 해석이 돼야 되는 거겠죠. 그래서 같은 부사라도 형태에 따라서 뜻이 달라진다는 거 꼭 기억을 해두셔야겠고요. 자, 예를 들어서 자, 일 번과 이 번은 형용사니까 한번 좀 보시고요. 삼 번을 좀 보자면요. Free from 또는 free of가 되면요. 뭐뭐가 없는, 뭐뭐로부터 벗어난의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the roadway is relatively free of traffic. 뭐예요? 비교적 교통체증이 없다. Even in rush hour. 뭐예요? 출퇴근 시간에도 비교적 체증이 없는 편이다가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동사의 free가 있으면요. 무엇 무엇을 풀어주다, 없애다, 해방시키다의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these exercises, 이러한 운동들은요, can free the body of tension. 자, 몸의 긴장감을 풀어줄 수 있다. 몸을, 몸을 긴장감으로부터 해방시켜줄 수 있다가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면 예를 잠깐 들어드릴 건데요. 삼백사십칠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king is free to look at anyone. 자, 이럴 때는 이제 자, 왕이 되겠죠. 왕은 free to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될까요? 자유롭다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왕은 자유로운데 look at anyone, 누구를 보든지 자유롭대요. He wants. 그가 원한다면 아무나 봐도 된다. But all subjects face the king even as they back out of a room. 예문부터 다시 갈게요. 자, 그렇다면 이제 free의 예문들을 좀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삼백사십육 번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이거 문장이 조금 기니까 이 아래를 잠깐 먼저 보자면요. Much more freely than about his or her professional life 라고 나왔죠. 자, 그렇다면 우리 아까 배웠던 free의 부사 형태인데요. free의 부사 형태 중에 ly가 붙으면 해석이 어떻게 된다고 했죠? 공짜에 였을까요? 아니면 자유롭게 였을까요? 그렇죠. 자유롭게라고 해석을 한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speak to you, 당신한테 얘기할 것입니다. About it, 그것에 관하여 much more freely, 훨씬 더 자유롭게 얘기할 것입니다. 라고 해석하시면 되는 거겠죠.
자, 그리고 이제 삼백사십팔 번 예문도 한번 볼 건데요. 자, 마지막에 you may get it free of charge 라고 나오죠. 자, 우리 본문에 음, 세 번째 동그라미 보시면요. free from이나 free of는 뭐뭐가 없는, 뭐뭐로부터 벗어난이라고 했죠. charge는 요금을 부과하는 거죠. 그러니까 요금 부과가 없는, 요금 부과로부터 벗어난이니까 뭐겠어요? 공짜로, 무료로 요금이 없는이 되는 거겠죠. 당신은 그것을 요금 없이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그것을 무료로 얻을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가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어, free도 한번 마무리를 해보고요. 음. 자, goods는 선이나 상품, 뭐, 잘하다 라는 뜻이 있기 때문에 한번 쭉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십이 다시 사 번의 ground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ground를 같이 볼 건데요. 자, ground는 크게 땅이라는 뜻이 있고요. 지면, 지표면의 뜻이 있죠. 또는 이유, 근거의 뜻 두 가지로 크게 나누어집니다. 자, 그래서 일 번 명사를 먼저 보면요. 명사의 ground, 땅, 토지, 자연이라고 하죠. 그래서 coffin into the ground. 그 관을 땅 속에 뭐 내렸다. 그냥 해석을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요. 중요한 게 이제 바로 이 번 동그라미를 좀 별표를 쳐놓으셔야 되는데요. 명사의 ground for 또는 동명사 이렇게 나올 경우는요. 뭐뭐에 대한 이유, 무엇 무엇에 대한 근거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I agree that personality difference 뭐예요? 생각 차이가 can be a ground for divorce. 자, 뭐뭐에 대한 이유가 될 수 있다는 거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divorce 하면 이혼이니까 성격 차이가 이혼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것에 agree, 동의한다가 되는 거겠죠. 자, 중요한 것은 ground가 나오면 이유나 근거의 뜻이 될 수 있다는 점이 중요하겠죠. 자, 그러면 예문 하나만 보고 가도록 합시다. 자, 삼백오십팔 번을 볼 건데요. Perhaps, 어쩌면 this evaluation, 자, 이러한 평가 is groundless가 나왔는데요. 방금 우리가 ground가 근거나 이유가 될 수 있다고 했었죠. 그렇다면 뒤에 less, 무엇 무엇이 없는이네요. 근거 없는이라고 해석하시면 잘하는 해석이겠죠. 그래서 이러한 판단, 이러한 평가가 groundless, 근본 없다, 근거 없을지도 모릅니다. The neighbor, 그 이웃이요, may have changed, 바뀌었을 수도 있고요. Since your friend knew him. 자, him이 바로 neighbor를 받아주는 거죠. 그 이웃을 너의 친구가 안 이래로 그 사람이 바뀌었을 수도 있는 거고, or 또는 perhaps 어쩌면 your friend's judgment, 당신 친구의 판단이요, simply unfair, 단순히 공정하지 못했을 수도 있다는 거겠죠. 자, 그럼 유추해 볼 수 있는 게 지금 친구가 이 neighbor에 대해서 evaluate를 한 거죠. 평가 내리고 judging을 한 거예요. 그 평가가 마이너스일까요? 플러스일까요? 좋지 않다고 얘기를 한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사람이 groundless, 근거 없는 평가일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이 바뀌었을 수도 있는 거고 당신 친구가 얘기한 게 unfair, 음, 공정치 못할 수도 있는 거다라고 얘기를 한 거겠죠. 그래서 우리 ground가 근거, 이유란 뜻이 있다면 groundless는요, 근거 없는, 근본 없는 이란 뜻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을 해두셔, 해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십이 과를 마무리해보고요. 우리 유닛 십삼에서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